멍멍 사랑이. 멍멍. 멍멍. 일로 와. 너 지금 주인 잘못 만나서 그래. 멍멍. 일로 와. 일로 와. 자. 그래, 일로 와. 엄마랑 같이 놀아. 주인 닮으려고 그러는 거야? 어? 눈 떠! 눈 뜨라고! 안 돼, 눈 떠! 가오야, 눈 떠! 가오야, 그러면 안 된다고! 왜 그러냐고, 도대체. 이렇게 살 거야? 너 이렇게 살 거냐고. 지금 이렇게 해가 좋은데 자꾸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어떡하냐고. 가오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가오야, 산책도 하고 일도 해야지. 일어나. 어서. 자, 산책도 하자. 가오야, 얼른. 가오야, 엄마 잘못했어. 산책도 하고 하자, 빨리. 얼른. 표정이 왜 그래? 가오야, 표정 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용기 내. 한 발 내디뎌. 그것이 어려워? 그렇지, 한 발 내디뎌. <laughs> 가오야, 용기를 내. 그렇지. 자, 엄마가 이끌어줄게. 그렇지, 한 발 내딛는 거야. 자, 가오야. 자, 자, 거의 다 왔어. 가오야, 뒤로 넘어가지 마. 가오야. <laughs> 가오야, 뒤로 넘어가지 마. 고기 구워줄까? <laughs> 고기 구워줘? 좀 전에 고기 구워줬잖아. 이 배를 봐봐. 고기 구워줬잖아. 고기를 또 구워주면 일어날 수 있어? 그래, 살을 찌워서라도 일어나자. 자, 일어나. 고기를 구워서라도 일어나자. 자, 일어나. 귤 먹을까? 귤이라도 먹자. 자, 일어나자. 귤이고 뭐고 만사 다 귀찮아? 응? 자는 게 더 낫겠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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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는 거야.
이 차를 다 언제 팔 수 있을까요? 한 달에 열 대만 팔아도 좋겠네. 꿈을 크게 가져야죠. 하루에 한 대를 팔아야죠. 어디 갔죠? 광일, 광일, 광일. <coughs> 아, 날 또 뭘 시켜 먹으려고, 뭘 시켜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차 닦으라고 그러나?
좋은 청담에 왔죠. 정신과 갔다가 여기 오니까 좋네.
가 있는데 이걸 바꿔야 돼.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걸 운영위원회를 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야 나도 편해, 마음이. 내 주변이 잘 되면 나도 편하고 내가 서로 못 되더라도 그게 편한데 내가 잘 되고 뭐 주변이 못 되잖아? 그러면 마음이 안 좋아.
와, 되게 조금 나올 줄 알았더니 많이 나오네.
엄청난 가짜 투표지가 발견됐고 선관위 전산 시스템의 해킹과 조작에 무방비고.
들어서 이게 청
십구 일 서부지와 국민의힘 정치 지도자들이 사실 또 체포영장.
기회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있어? 엄마 한 입 줘봐. 알았어, 너 혼자 다 먹어. 알았어, 아니 그냥 해본 소리야. 뭘 그렇게 깜짝 놀래. 아, 한 입 줘버렸다가 아주 무슨. 알았어, 너 다 먹어라, 다 먹어. 되게 맛있냐, 그게? 예쁘게도 뜯어먹네. 되게 좋은 냄새 나, 가오야. 너한테서. 엄마 한 입만 줘봐.
너는 진짜. 아, 나 진짜. 야, 엄마 뭐 먹다가 너 한 입씩 다 주는데 무슨 한 입만 달라 그러면 이- 난리를 치냐. 어머, 세상에. 떡다리 하나 더 줄까? <laughs> 새거 하나 줘? 아유, 똑똑해. 명품 가가지. 알았어, 새거 줄게. 자이 왜? 자이 왜? 마음이 안 좋아? 왜? 이 새끼 마음이 안 좋아? 왜? 이렇게 이쁜 사람이 왜 마음이 안 좋아? 너처럼 생기면 마음이 안 좋을 수가 없어. 응? 아이고? 아이, 아, 주물러 주세요. 알았어요. 엄마도 좀 주물러 주세요. 예? 엄마는 누가 주물러 주냐? 강아지들. 어이구, 주물러줘요. 어이구, 알겠어, 알겠어요. 쭉쭉쭉쭉쭉쭉 쭉쭉쭉. 우리 자이 예쁜 자이 예쁜 내 새끼 두피 마사지. 어이구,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목 마사지. 아이고 예뻐라. 쿨러. 자이 거. 먹고 아프지 마. 어이, 건강해져라. 내 새끼들. 관절 튼튼. 관절 튼튼. 가오도. 관절 튼튼. 옳지, 잘했어. 끝. 안 돼, 이제 그만. 맛있네. 맛있겠다. 음, 음, 너무 맛있게 익었네. 고구마가. 고구마 맞아? 음, 음.
아니 할 수 있어. 그래서 안에 잘 맞춰서. 아니 이게 어렵네. 오랜만에 하니까. 그러면 여기가 첫 직장이세요? 네, 첫 직. 이직의 유혹은 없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더 좋은 제안을 하면 흔들릴 수도 몇 번 드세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laughs>
가운데 앉아. 뉴스 보면서 귤이나 먹자. 아, 팔 아파. 너무 누워있었나 봐. 아, 아파. 캠핑 가고 싶다, 그지? 아니야? 엄마만 가고 싶어?
모두 지우라고 두 차례 요구했습니다.
유튜버들 그 안에 들어가갖고 막 채증한다.
을 응원해 주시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헌재 출석을 앞둔 어제 지지자들에게 발자 메시지에도 답하지 않은 것으로 전.
사태와 관련하여 헌법재판소는 심판정의 보완을.
음.
대통령실 관계자는 해당 행정관은 오늘 사직서를 제출했다며 논란이 된 문자는 지인들에게 개인적으로 보낸 것이고 대통령실과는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갤러리에 사진 한 장이 올라왔습니다. 창살이 설치된 작은 창문이 달린 좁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정보를 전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오늘로 사 일째 이렇게 하고 있거든?
따라서 국정원이 국가의 핵심 정보기관인데 어, 비상상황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정보 판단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비상계엄이 되었는가, 국정원이 뭔가 어,
근데 엄마가 전혀 불편한 게 없어. 전혀 불편한 게 없고 하고 싶은 일은 딱 한 가지가 생각났어. 그것은 바로
예. 그래서 방첩사령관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했습니다.
네.
근데 박적사령관이 저희들도 잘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오와 유모차를 끌고, 아이고 팔이야.
대통령께서 시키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라고 답변했고, 그런 상태에서 대통령께 전화를 받은 다음에 박적사령관에게 전화했습니다.
가오와 유모차를 끌고 백화점에 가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너무 해서 제가 어떻게 된 거야?
가오 옷 한 벌을 사주기.
라고 얘기했더니 계속 이야기를 안 하길래 그 이후에 아마 정보위에서 말씀하신
그게 해보고 싶어. 근데 그냥 그게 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유모차 타고 너랑 거기 가보고 싶어.
열, 여러 명 어, 정치인
응? 그게 해보고 싶은 일이야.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어, 몇 명 정도?
다른 건 해보고 싶은 일이 한 개도 없어.
처리는 중간에 뭐 일일이 세지도 않았고 어, 같이 어, 밤중에
어떡해? 어떡하냐고, 이 일을.
메모지에 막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열네 명 정도를 기억합니다.
응? 강아지.
네, 그리고 계속 있었는데 관되는 소리를
안 돼. 못 가. 자, 이제부터 잘 시간이야.
어, 그냥 그렇지 않았고요.
안 돼. 도망가지 마.
물론 뭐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지만 대통령이 지시고 박적사령관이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특별한 반응을 보일 수 없었고, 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조태용 어, 원장한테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이가 오. 도현이 형아 기다려? 그렇게 형이 좋아? 어? 엄마도 그렇게 기다릴 거야? 도현이 형만 그렇게 보고 싶어? 자이는? 응? 자이야. 도현이 형만 그렇게 좋아? 응? 자이야.
어디가? 왜 그래? 가오. 가오 때문에 묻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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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제 조지호로부터 십이월 삼일 열 시 사십일 분.
사 일 만에 나왔죠? 전혀 새롭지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엄마. 별로 나가고 싶지도 않고 그냥 다시 들어가고 싶기도 해. 들어가서 다시 누워있어도 됨. 진심. 아, 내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오랜만에 머리를 감았는데 곱창집을 와버렸네. 나는 정확히 아침 먹고 한 시간 자고, 점심 먹고 한 시간 자고, 저녁 먹고 자고. 신생아 버전으로 살았어. <laughs> 너무 행복해. 어떡해? 너 너무 행복해. 조회사님 나오지 말래 그냥.
서울에서 어, 대명수 왔냐? 뭐 맨날 했던 놈이어가지고 어, 구속되기 직전에 저하고 인터뷰했다가 인터뷰 시도했다가.
나랑요.
구속됐습니다. 전 씨는 어제 귀국길에서 이 씨와의 관계를 묻는 질문을 받고 인품을 잘 모른다며 선을 그은 바.
아, 너무 맛있네.
때가 뒤흔듭니다. 앞유리를 온갖 종이로 뒤덮고 차량을 내리치기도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시위대에 포위됐던 공수.
여행 갈 준비 다 됐어? 출발만 하면 되네? 응? 카오. 이렇게? 출발하면 되겠네? 카오, 일로 와봐. 형아 보여주자. 덮어줘? 응.